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 그동안 여러분 잘 지내셨죠? 아마 지난 주일 광고 이후로 어, 저와 저의 가족에 대해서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많이들 염려해 주시고 또 기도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다행히 저희 가족 모두는 지금 아주 어, 안정적인 상태로 어, 특별한 심각한 징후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또 머지않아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또 어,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시기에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심려를 끼쳐드린 점 무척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 누구나 이런 상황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서로 서로를 돌아보고 또 잘 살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제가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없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빠뜨릴 수 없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백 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렸던 사건이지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하나님께서 후손을 위해서 유일하게 주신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는 그 말씀 하나만 믿고 하나님 앞에 고스란히 바쳐 드리려고 했던 그 아브라함의 행위를 우리는 믿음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보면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없다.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만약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면, 이 말을 읽어보면, 그러면 그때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어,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쳐드리려고 했던 그 행위는 뭔가, 이런 생각이 들지요. 어, 사실 우리가 믿음을 얘기할 때 믿음은 행위를 수반합니다. 믿음의 행동, 믿음의 행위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어, 아비집을 떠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기로 결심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분명 믿음의 결정이었죠. 아브라함과 그 가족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기로 결정한 그 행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가고자 하는 결심, 그것은 행위지요, 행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했던 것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 아들을 데리고 먼 길을 걸어서 모리아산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칼을 들어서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그 행동, 그것이 믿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성경을 읽어보면 이 로마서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없다. 그러니까 결국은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려고 했던 그 결정도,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그 행위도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을 만한 근거가 되지는 못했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일까요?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그 어떤 종류의 행동도 행위도 결정도 소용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믿음에는 행동이 필요 없다라는 말이 아니라 성경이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말을 할 때 그 믿음이란 우리 인간의 그 어떤 결정도 행위도 근거도 자격도 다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것은 말 그대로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과 결정에 의한 것이다 라는 얘기죠. 어, 사 절부터 보면은 이것을 한 걸음 더 나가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 절부터 읽어보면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하는 이 말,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만 의롭다 된다고 하는 이 말을 어떤 비유로 설명을 했냐 그러면, 일하는 사람이 일을 열심히 하고 난 다음에 받는다면 그것은 삯이다. 그것은 은혜가 아니다. 삯이다. 그러나 일을 아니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에게 뭔가가 주어진다면, 일을 열심히 아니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경건하다라고 말해준다면 그것이 바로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하는 것의 가장 쉬운 설명이다라고 성경이 말을 한다는 겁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의롭게 여김을 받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도 없었고 해놓은 일도 없었고 앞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했던 일이 없고 할 수 있는 일이 없고 앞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지만 믿음 한 가지만 보시고 우리를 의롭게 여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믿음 한 가지만 보고 우리를 의롭게 여기신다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믿음으로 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만 가지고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죠. 내가 아들을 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고향을 떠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기도생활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어떤 종류의 우리의 열심, 우리의 자격, 우리의 노력, 우리의 조건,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 의로 여기심을 받을 만한 근거가 되지 못하고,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보아주실 수 있는 단 하나의 근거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만 신뢰하겠다고 하는 다짐이라는 거죠. 하나님만 신뢰하겠다고 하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을 때 그 결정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 간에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약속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이삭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셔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신뢰인 것이죠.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믿음입니다. 참 이것이 쉽지 않죠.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시고, 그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양떼가 없고 포도밭에 포도 열매가 없고 그리고 밭에 소출이 없을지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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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직 여호와 한 분만으로 만족하겠습니다. 기뻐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그게 믿음으로 라고 하는 말이 가지고 있는 가장 원초적인 뜻이지요. 어, 사랑하는 우리 한미가족 여러분, 어, 그렇다고 우리가 어, 그 어떤 노력도 하지 말고 어, 그 어떤 시도도 하지 말고 어, 그 어떤 선택도 하지 말고 그냥 손 놓고 어, 막연하게 인생을 살아야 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십시다. 무슨 일을 하든지 그리스도를 대하듯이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사십시다. 그러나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 삶을 가능하게 만들어 주시고 내게 허락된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누리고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베푸신 전적인 은혜밖에 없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뭐 다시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뜻하지 않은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에 들어가 보니 정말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아무리 힘을 쓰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생명을 또 나의 인생을 우리 가족의 미래를 책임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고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돌보심 가운데서 또 오늘 하루도 기쁨 가운데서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한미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질 하루가 다르고 어제까지 우리에게 허락된 은혜와 오늘 우리에게 부어줄 또 다른 은혜가 다름을 저희들이 기대하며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의 걸음걸음 하나가 불분명하고 불확실하고 미래가 참 어둡고 우리의 마음속에는 여러 종류의 걱정과 근심이 끊임없이 우리 속에 찾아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며 나의 모든 것이 되시며 나의 모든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한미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저들의 삶과 신원을 특별히 강건하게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